네, 안녕하세요. 가수 허각입니다. 이번에 제가 롯데 자이언츠 강민호 선수에게서 기부 릴레이를 이렇게 전달을 받게 됐습니다. 저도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네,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기부박수 337은 세 가지 물품을 기부를 하고 세 분을 초대를 하고 7,000원 이상의 기부 물품을 기부하는 문화이니까 꼭 저희끼리만 이렇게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제 첫 번째 기부 물품은요, 바로 이 모자입니다. 제가 평소에도 캡모자나 뉴에라 모자를 많이 애용해서 쓰고 있는 편인데, 그 중에서 또 저랑 좀 잘 어울리는 색깔이지 않을까요? <laughs> 준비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뜻깊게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부 물품은 네, 또 제가 많이 애용하는 네, 물건이긴 한데 이 후드 티셔츠예요. 후드 티셔츠고 상당히 이 뭐라고 할까, 제가 내놓기가 조금 망설여졌던 그런 물건이기도 합니다. 제가 굉장히 자주 입고 자주 이용하던 이 두 번째 물품으로 이 후드티를 네, 기부하겠습니다. 마지막 기부 물품은 이것도 굉장히 제가 아끼는 물건인데 선글라스입니다. 선글라스. 네, 이거는 제가 결혼했을 때 그 어디 축가를 갔다가 자주 이렇게 쓰던 선글라스인데, 이것도 말씀드리기 좀 네, 조심스럽지만 상당히 네, 고가의 <laughs> 물건이라 네, 제가 잘 쓰지도 않고 애지중지했던 네, 그런 물품 아주 좋은 곳에 쓰일 수 있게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기부박수 337에 이렇게 호명이 됐는데 또 이제 제 인맥을 호명을 하겠습니다. 저는 세 분을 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 지목은 가수 알리씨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또 상당히 이렇게 친분이 있고요. 이렇게 뜻깊은 행사라고 하니까 분명히 좋은 뜻으로 참여해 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목은 우리 울랄라 세션의 김명훈 형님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님도 아주 좋은 일 많이 하시고 네, 마음도 아주 천사 같은 분이셔서 분명히 이런 좋은 뜻에 동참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지목할 친구는 저희 회사 식구예요. 제가 굉장히 아끼는 동생이고, 그리고 에이핑크의 오하영 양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하영 양도 분명히 제 뜻을 이렇게 잘 전달받아서 아주 좋은 일에 분명히 동참할 겁니다. 네, 이렇게 세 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부박수 337 화이팅! 여러분 많이 동참해주세요.
그대였기 때문에 난 이대로는 난 안 돼.